안녕하세요, 빙빙 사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연구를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. 이 총만 어떻게 하면 어, 그거 연구 성공이거든요, 이거. 그래서 영상 아직 안 올렸는데 이거 이렇게 총 이렇게 날아가는 걸 연구하고 있는데 어, 근데 어, 옆쪽을 부셔야 되거든요. 자, 자, 이쪽을 어, 다시 메꿔야 돼요. 아, 전지부터. 자, 근데 그 소파는 어, 음, 소파는 그거 어, 동생이 그거 뿌, 음, 부러뜨렸어요. 고장냈어요. 자, 녹색양토. 옆쪽이 문제예요, 옆쪽. 아, 옆쪽 부셔도 되나? 옆쪽 부셔도 되나? 한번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볼게요. 되네.
되네.
되네요. 아, redstone 잘못 설치했네. 이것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되네요. Redstone. Redstone 설치 잘못 설치했네.
Redstone.
어? 동생이랑 같이 연구하고 있거든요? 근데 동생이 자꾸 연구를 안 해요. 저, 음, 저보고 하라고. 자, 어쨌든 이렇게 총을 이렇게 연구에 성공했습니다. 자, 연구에 성공했고요.
자, 다음은 다른,
왜 동그라미로 해?
다른 연구를 찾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알려드리긴 알려드려야겠죠? 근데 맨눈으로는 안 되죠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거, 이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와! 자, 자, 그럼 콘텐츠 자, 끝! 음.